안녕하세요. 오늘은 목포의 아들 활어보이스 박지현님의 모든 것을 담은 오십문 오십답을 준비했습니다. 인터뷰와 기사, 방송 속 이야기들을 모아 팬의 마음으로 하나하나 정리한 영상입니다. 알고 보면 더 빠져드는 박지현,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일. 박지현의 본명은 무엇인가요? 가수 박지현의 본명은 박지현입니다. 이. 박지현의 생년월일은 언제인가요? 박지현은 천구백구십오 년 십이월 십이일에 태어났습니다. 삼. 박지현의 출생지는 어디인가요? 박지현은 전라남도 목포시 용당동에서 태어났으며 현재까지도 목포의 아들이라는 별명으로 불릴 만큼 고향에 대한 애정이 깊은 가수입니다. 사. 박지현의 본관은 무엇인가요? 박지현의 본관은 무안박씨입니다. 오. 박지현의 키는 몇 센티미터인가요? 박지현의 키는 백팔십삼 센티미터로 트로트 가수 중에서도 큰 키와 좋은 비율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육. 박지현의 신발 사이즈는 몇인가요? 박지현의 신발 사이즈는 이백육십오입니다. 칠. 박지현의 가족 구성은 어떻게 되나요? 박지현은 아버지 박영효, 어머니 김유순, 그리고 누나 한 명으로 이루어진 가족 구성원을 두고 있습니다. 팔. 박지현의 학력은 어떻게 되나요? 박지현은 목포동 초등학교, 목포영화중학교, 목포공업고등학교를 졸업했으며 이후 호남대학교 중국어학과에서 학사학위를 취득했습니다. 특히 초등학교 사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는 부모님의 사업을 따라 중국으로 건너가 국제학교를 다녔고 이 경험을 바탕으로 중국어 실력을 쌓아 전공으로까지 이어졌습니다. 구. 박지현의 병역 이력은 어떻게 되나요? 박지현은 해양경찰청 의무경찰 수경으로 만기 전역했습니다. 십. 박지현의 소속사는 어디인가요? 박지현의 소속사는 티엔엔터테인먼트입니다. 십일. 박지현의 데뷔일은 언제인가요? 박지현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육일을 데뷔일로 삼고 본격적인 가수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십이. 박지현의 엠비티아이는 무엇인가요? 박지현은 검사할 때마다 결과가 달라진다고 밝히며 대표적으로 이엔티피 성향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십삼. 박지현의 취미는 무엇인가요? 박지현의 대표적인 취미는 복싱입니다. 부모님이 모두 바쁜 상황에서 아들을 걱정해 복싱을 권유했고 그 이후로 십 년 넘게 복싱을 해왔다고 밝혔습니다. 예능 트랄랄라 브라더스에서는 윤준협과 복싱 대결을 펼치는 모습도 공개됐습니다. 십사. 박지현의 팬덤 이름과 의미는 무엇인가요? 박지현의 팬덤명은 엔돌핀입니다. 엔돌핀은 엔도르핀과 박지현이 좋아하는 고래 돌핀을 합친 이름으로 박지현은 엔돌핀은 언제 어디서든 제게 힘이 되는 존재라며 팬들에 대한 깊은 애정을 전했습니다.
십오. 박지현의 별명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박지현의 별명으로는 활어보이스, 목포의 아들, 기안 구십오 등이 있습니다. 십육. 박지현의 별자리는 무엇인가요? 박지현의 별자리는 사수자리입니다. 십칠. 박지현의 띠는 무엇인가요? 박지현은 돼지띠입니다. 십팔. 박지현이 가수의 길에 도전하게 된 계기는 무엇인가요? 군 전역 후 어머니의 수산업 일을 돕던 박지현은 진로에 대한 고민 끝에 티비 프로그램 미스터트롯을 보고 나 같은 사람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어릴 적 꿈이었던 가수에 다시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십구. 박지현의 퍼스널 컬러는 무엇인가요? 박지현의 퍼스널 컬러는 여름 쿨 톤 라이트입니다. 이십. 박지현의 부모님이 원했던 직업은 무엇이었나요? 어머니는 노래와 춤을 직업이 아닌 취미로 하길 바라며 안정적인 공무원을 원했고, 아버지는 밀리터리에 관심이 많아 특수부대 진출을 바랐다고 합니다. 부모님의 영향으로 박지현은 한때 해양경찰을 꿈꾸기도 했지만 직접 경험해본 결과 적성과는 맞지 않는다고 느꼈다고 밝혔습니다. 이십일. 박지현의 좌우명은 무엇인가요? 박지현의 좌우명은 꿈을 크게 갖자입니다. 그는 꿈을 크게 가져야 깨져도 조각이 크다고 말하며 말과 행동에 있어서는 해도 될까 고민되면 안 하는 게 낫다는 신념도 함께 밝혔습니다. 이십이. 박지현의 이상형은 어떤 사람인가요? 박지현의 이상형은 청순하면서도 존경할 수 있는 면모를 지닌 착한 여성입니다. 눈이 초롱초롱하고 애교살이 있는 분에게 끌린다고 밝혔습니다. 이십삼. 박지현이 생각하는 자신의 외모 콤플렉스는 무엇인가요? 박지현은 왼쪽과 오른쪽 얼굴이 주는 인상이 다르다는 점을 콤플렉스로 꼽았습니다. 왼쪽 얼굴이 더 좋은 인상을 준다는 이야기를 듣고 인터뷰 자리에서도 왼쪽 얼굴이 보이도록 앉았다고 밝혔습니다. 이십사. 박지현의 주량은 어느 정도인가요? 박지현의 주량은 사실상 측정 불가입니다. 알코올이 들어가면 전신이 빨개질 정도로 술에 약해 소주 반 병만 마셔도 힘들다고 밝혔습니다. 이십오. 박지현의 롤모델은 누구인가요? 사람으로서의 롤모델은 부모님과 할머니, 가수로서의 롤모델은 남진입니다. 남진의 겸손한 태도와 롱런하는 자세를 닮고 싶다고 밝혔으며 예능 나 혼자 산다에서는 직접 목포 음식을 준비해 남진을 찾아가는 모습도 공개됐습니다. 이십육. 박지현이 좋아하는 음식은 무엇인가요? 박지현은 마라 소스를 특히 좋아해 고추장처럼 활용하며 고기와 김치를 함께 먹는 것을 즐깁니다. 외할머니가 담근 김치를 세상에서 가장 맛있다고 꼽았고 스프 카레와 멕시코 음식도 즐기는 먹방 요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십칠. 박지현의 습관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양치할 때 치약을 칫솔이 아닌 입에 바로 짜넣는 독특한 양치 습관. 털털한 성격과 대비되는 반전 매력으로 팬들에게 알려졌습니다. 또한 복싱으로 다져진 넓은 어깨와 좋은 체형도 그의 특징입니다. 이십팔. 박지현이 말하는 트로트의 매력은 무엇인가요? 박지현은 트로트의 가장 큰 매력으로 진하고 직설적인 가사, 그리고 사람 냄새나는 정서를 꼽았습니다. 이십구. 박지현이 추천하는 목포 맛집은 어디인가요? 중화포차 짜장면, 팔십팔 포장마차 생똥집, 지민이네회 등 현지인이 인정하는 목포 맛집들을 즐겨 찾습니다. 삼십. 박지현이 공개한 flirting 삼 종 세트는 무엇인가요? 첫째, 뒤에서 귤 까주기. 둘째, 노래 중 자연스럽게 나오는 코 찡긋. 셋째, 손가락으로 입술 쓸기. 다만 마지막은 너무 세게 해서 흑역사가 됐다고 밝혔습니다. 삼십일. 박지현의 노래방 애창곡은 무엇인가요? 노래방 애창곡은 포티의 봄을 노래하다입니다. 삼십이. 박지현이 가장 좋아하는 카페 음료는 무엇인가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즐겨 마시며 공차 블랙 밀크티에 코코넛 추가한 음료도 좋아합니다. 삼십삼. 박지현의 연애 경험에 대한 솔직한 생각은? 사랑을 해본 경험이 있으며 연애 감정이 노래에 도움이 된다고 밝혔습니다. 한번 만나면 오래 만나는 편이라고도 말했습니다. 삼십사. 박지현이 좋아하는 야식은 무엇인가요? 곱창을 특히 좋아하며 서울의 알곱창을 가장 선호한다고 밝혔습니다. 삼십오. 무대에 오르기 전 박지현만의 루틴은 무엇인가요? 정해진 루틴은 없지만 내가 최고다라는 생각으로 노래에 취해 자신감을 끌어올린다고 밝혔습니다. 삼십육. 에너지를 끌어올리는 비법은 무엇인가요? 덥고 습한 환경을 좋아하며 겨울에는 운동으로 에너지를 끌어올린다고 밝혔습니다. 삼십칠. 박지현의 애착템은 무엇인가요? 칠 년째 사용 중인 머리 높이에 딱 맞는 베개입니다. 삼십팔. 스스로 칭찬해주고 싶은 일은 무엇인가요? 팬들을 위해 오래 노래하며 롱런하는 것을 인생 목표로 새로 세운 점을 가장 칭찬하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삼십구. 개인적으로 가장 애정하는 무대는 무엇인가요? 트랄랄라 브라더스의 팔자 무대와 미스터로또 삼 회 무대들을 꼽았습니다. 사십. 바다와 관련된 가장 기억에 남는 추억은 무엇인가요? 어머니와 함께 바닷길을 따라 드라이브하며 사람의 손길이 닿지 않은 섬의 바다를 보던 기억을 꼽았습니다. 사십일. 박지현이 트로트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무엇인가요? 기술보다 감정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노래의 주인공이 되는 순간 표현이 자연스러워진다고 밝혔습니다. 사십이. 좋아하는 일을 직업으로 삼은 소감은 어떤가요? 중학생 때부터 가수를 꿈꿨고 지금도 이 현실이 믿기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사십삼. 만약 도시에서 자랐다면 인생이 달라졌을까요? 서울이었다면 가수를 더 현실적인 꿈으로 여겼을 것이라며 지방의 청소년들에게 절대 꿈을 과소평가하지 말라고 전했습니다. 사십사. 박지현의 연애관은 어떤가요? 지금은 연애보다 활동에 집중하고 싶다고 밝혔으며 팬들도 같은 마음일 것이라 전했습니다. 사십오. 박지현의 연기 경험은 있나요? 이천이십오 년 에스비에스 예능 한탕 프로젝트 마이턴을 통해 자연스러운 연기로 연기 샛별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사십육. 박지현은 고소공포증이 있나요? 비행기와 높은 곳을 무서워하며 가능하다면 배편을 선호한다고 밝혔습니다. 사십칠. 반려동물을 키우고 있나요? 반려견 잭슨과 함께 생활하고 있습니다. 사십팔. 박지현의 소비 습관은 어떤 편인가요? 명품이나 불필요한 지출은 하지 않지만 건강과 부모님 용돈에는 아끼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사십구. 목포의 아들로서 고향 목포의 매력은 무엇인가요? 산과 바다, 도시와 시골이 모두 공존하며 사람 냄새가 가득한 곳이라고 자랑했습니다. 오십. 박지현에게 엔돌핀이란 어떤 존재인가요? 엔돌핀은 언제 어디서든 힘이 되어주는 존재이며 자신을 아끼고 사랑해주는 팬들이 자랑스럽다고 말했습니다. 오늘 쉰 개의 질문을 통해 느낀 건 박지현에게 엔돌핀은 단순한 팬덤이 아니라 함께 걷는 힘이라는 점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질문이 가장 기억에 남았나요? 댓글로 함께 이야기 나눠주세요. 앞으로도 출처 기반으로 더 정확하고 보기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